I recognize this work. Him again.
Get you out of here. Uh, look, man, just let me go.
뭐야?
I can take you somewhere safe. We've got supplies. Stick with me. I can get you out of here.
뭔가 지도 같은데?
Interesting about safe. Why would I want to leave here? This place is a work in progress, but soon it will be perfect. All it requires is my inspiration and your blood.
아, 이거 이 회차 있었으면 좋겠다.
What the fuck is wrong with you, dude? Don't move. Oh shit! Oh shit!
뭐지?
Help! Somebody help me! I said don't move.
뭔데?
Now, let's make some art.
오우.
Tough luck, Ryan.
와우.
This is supposed to be art, more like an execution.
원 때도 또라이 같은 놈 있던데.
Huh. Another communicator. Must be Ryan's.
여기도 그렇네.
Huh. Mobius team members.
망뿡님 어서오시고.
They might have something useful on them.
음? 터너? 뇌에서 나온다고? 뭐 지도 뭐 어쩌고 있는데? 방문자 센터. 여기, 여기가 방문자 센터 아니야? 어? 오, 원래 이렇게 알려줬었어? 알려줬어요 원래? 저렇게? 나 지금 봤지? 아이고, 오자마자 추천 감사합니다. 치매 신호 대부분 시체의 뇌에서 나온다. 겁나 살벌하군. 음. 근데 여기는 뭐 없네요. 그냥, 그냥 이거 어디로 왔어? 근데, 아, 그렇지.
Damn it. Where did he go?
그렇지. 나갈 때 뭔가 있을 것 같더라고. 제기랄. 그냥은 안 보내지. 어쩐지. 괜찮아. 이제, 이제, 이제 별로 안 쫄아나, 이제. 는, 뭐야? 뭐지?
뭐야 이거? 어?
The hell is this supposed to be?
아! 야, 야 잠깐만.
Sick.
이 누나 나와? 여기서? 쌌다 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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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어. 두 마리야? 왼쪽에 한 마리, 오른쪽에 한 마리? 아, 다행히도. 오, 잠깐만. 아, 쌌다. 어, 뭐야? 뭐지? 어? 뭐지? 어, 머리 여러 개 누나야? 되게 이쁜 누나? 이거 봐준 건가? 겁나 봐줬는데? 어두워서 그런가? 뿅뿅뿅뿅뿅 걸린 거였는데, 그죠? 인간적으로다가. 뭐, 뭐 그런 식으로 해주면 난 고맙고. 일단은 지금 제가 은신을 좀 많이 찍어서 발소리가 많이 조용해, 많이, 많이 조용해질 거, 많이 조용해졌죠? 지금 딴 거 다 안 찍고 은신만 찍었어. 훗. 은신 파워. 아, 근데 시 누나는 노답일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 누나, 누나 거기 있으면 안 될까 그냥? 나 누나, 나 아우 자신 없어.
This is obscene.
미친놈. 또라이네. 이 살인자 중에 진짜 이렇게 하, 하기사 살인 질, 즐기는 놈들 이, 이런 짓거리도 했겠죠, 그죠? 파, 미친 것 같아. 아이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아이 눈부셔. 왜 이렇게 눈부셔 이거? 뭐야?
That was weird.
뭐야?
Even for this place. O'Neill's safe house is right there. Might as well give him the bad news about his entourage face to face.
오닐에게 돌아가세요. 여러분, 이제 곧 저 위에 좀만 올라가면 스나, 스나 얻을 것 같아. 스나 부품 하나 먹었죠? 게임 시작하자마자.
Did you find them?
아이고.
They were planning on killing everybody in here.
An Alpha one emergency, huh? Can't say it's the worst idea I've heard.
스나가 시끄러워서 좋을까 모르겠다.
You're a real piece of work, O'Neill. You know that?
I'm just being a realist. You can't save everybody. It's impossible. Mobius made emergency plans for a reason.
If they never made this twisted machine, they wouldn't need emergency plans in the first place.
Maybe so. But look at what they've done. It's pretty incredible.
Still a company man after all this, huh? Hope your loyalty pays off for you in the end. Because right now, it seems like they don't give a shit about you.
What do you mean? They sent you in here, didn't they? Sorry, I didn't mean to make you angry. Here. I made some more of these for you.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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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얘 이 자식 여기서 꽁, 막 꼼짝꼼짝거리더니 무, 무, 만들었구만.
For your troubles.
뭐야, 그래서? 백오십 원 준 거야? 만들었다며, 임마.
Tell me.
뭐 만들었다면서 부품을 백오십 개 줘? 만들었다며. 낚였다. 아, 낚였다, 이놈 새끼. 어, 근데 뭐, 씨, 좋아. 콜. 그거라도, 그거라도 주니 어디니? 뭔가 하는구나, 니도. 음, 일하네. 씨, 겁나. 아, 미쳤다. 이 미친 짓거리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laughs> 샷건. 오케이. 살짝 좀 미친 것 같죠, 저. 어, 무유님, 감사합니다, 추천. 봐봐, 물을 만들었어. 어. 서블로. 아, 저장해야지. 이거, 어, 뭐야, 갑자기 빨리 움직여? 핸드건, 어? 어. <coughs> 샷건 탄약 뭔데? 탄약 최대치를 올려주겠다는 거야, 뭐야? 잠깐만. 아이씨.
나오면 된다고. 자네에게 엄청난 걸 준비해서 봐봐. 백오십 개. 근데 백오십 개면 좀 도움되긴 해. 그래. 아, 인정. 근데 네가 여태껏 여기서 얻은 백오십 개는 좀 심했다. 뭐야, 뭐 어떻게 꿈, 꿈적거리면은 부품 백오십 개를 어디서 구해와? 이상한 놈이야 저거. 여기도 아까 여기까지 클리어 됐죠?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야. 여기, 여기부터는 이제 클리어가 안 된. 얘 눈, 어. 어, 뭐야? 뭐야, 씨, 이뻐. 이쁜 애 왜 죽였어? 양아치네? 아니, 이쁘면 죽이지 말아야지. 아, 너무하네. 조미료미 새끼들. 인성이 덜 됐네, 이거. 이쁜 누나 왜 죽이냐? 왜 아까 왔다 갔니, 혹시? 아, 안 왔다는 거죠? 얘가 일어날까? 누워있는 애가 일어날까? 앉아있는 놈이 일어날까? 오씨. 아, 근데 이것도 좀 애매하다. 나 이거 데미지 많이 올렸는데 불구하고 데미지 안 나오네. 너, 너도 일어날 거 아니냐? 아, 얘는 안 일어나네요. 아, 씨, 권총도 데미지 아까 올리지 않았나요? 김한돌이님 엎어주시고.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보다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것 같더라고. 아, 큰일났다 이거. 이래갖고 어떻게 켜나가지? 저기 멀리 있군. 잠깐만, 저 누나! 아, clicker 누나 아니야? Clicker 누나 아니님? 목소리가 clicker신데? 자면서 방송해야 될 듯? 어, 근데 예, 예상 방송 시간은 이십 시간 정도?
좀 이십 시간 정도 했는데 거의 이제 왠지 끝이 보인다 싶으면은 서, 쭉쭉 달리는 거고, 이십 시간 했는데 이건 노답이다 하면은 음 저도 좀 무리가. 근데 클리커 누나 같은 경우에도 도끼가 먹히나 모르겠다. 테스트 해볼까? 아, 저장하고 테스트 해보고 싶다. 아하, 이거 한 방인데 이게 좀 아깝지 않아? 그지 않아? 나와봐. 뭐야? 아, 노답. 뭐야? 이 누나 오지게 오지게 튼튼하네. 와, 이 누나 작살나네 진짜. 작살 하나로 끝내는 게 편하겠다. 와, 씨. 그죠? 오케이. 근데 이, 개인적으로 이건 참 좋다. 어, 이건 아닌, 아니네요. 혹시나 저것도 이제 그 동상으로 묶여 있는지. 어, 아, 아니구나. 이게 화약인가? 어, 화약. 여기 아까 거기 아닌가? 도끼 좋아. 도끼 먹고. 아유, 아유, 되게 재밌다. 내 스타일. 어, 원래 나 이런 거 되게 안 좋아했거든요, 사실. 물약에 한계가 있는, 아니, 그니까 뭐라 하지? 총알 막 겁나 씨 빡빡하게 주고 이런 게임. 어, 근데 재밌네. 근데 이블 위딘 원도 재밌었어. 음. 아, 이것들 죽은 척하네, 이것들 다. 아, 이게 얘 이거 봐, 이봐, 이봐, 이봐. 아, 이봐, 이봐. 한 명을 끔살, 안돼. 애매한데? 아, 이거 에레이씨, 이것들 어떡하지?
얘, 얘, 얘도, 얘, 얘도 죽, 죽어. 잠깐만. <laughs> Oops. 오케이, 됐어. <laughs> 씨. 아이, 쟤네 누워있는 애들 뭐 어떻게 못하나? 어? 뻔히, 뻔히 아는데, 어? 아, 애매한데? 애매한데? 호호! 마이크로 컨트롤! 대헷. 좋아. 오백 원? 뭐야? 얘 왜 오백 원씩이나 주지? 얘, 얘 때리면은, 음. 샷건? <clears throat> 뭐야? 어이구야, 미안. 어이구야, 뭐야? 뭐야? 쟤는 왜 안 일어나지? 쟤는 왜 안 일어나? 너 왜 죽은 척해, 임마? 아, 이게 참 애매하네. 야! 어이씨, 깜짝이야. 먹을 수 있네. 아, 돈을 어디다 날, 임마. 나름 아껴하는 재미가 있죠. 아우, 채팅창 왜, 왜 자꾸 놓쳤지? 죄송. 그러네요. <coughs> 아, 이놈 봐. 어, 여기 변태, 변태 같네, 진짜. 이거 봐. 아니, 안 졸려요. 안 졸려. 안 졸려, 안 졸려. 아직 안 졸려요. 야, 여기 되게 많다. 여기 뭔데 이렇게 애들이 변태같이럼 이렇게 빼고, 뭐 지를 치고 있어, 좀비들이? 근데 전작도 그렇고 이번도 그렇고 도끼가 짱이네요. 근데 made in China라서 도끼가.
아, 근데 빨간, 빨간 거 좀 주면 안 되나? 오휴, 좋아, 좋아, 좋아. 죽었니, 살았니? 이거 약간 좀 해보신 분들은 알려나? 어, 약간 조, 어, 눈 빨간 애들은 일어나더라고, 보니까. 여기 원래 한번 죽는 곳이었네? 왜? 왜요? 애들 많아서? 근데 나 미니맵에 선 해놓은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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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은 것 같은 게 아니고 이미, 아, 그럼 여기, 잠깐만, 여기 가서 <coughs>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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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대단한 쇼컷이라고. 아, 괜찮아. 보통 죽더라는. 음, 이 정도야 뭐. 어. 아, 이거 참. 아, 근데 뭐야? 데미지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따, 이따식이야? 이럴 거야? 너무하네. 연사 속도가 조금 더 빨리? 음. 탄창 한 발? 애매한데? <coughs> 아, 이렇게 데미지가 안 나와. 장전 시간. 풀업 해봤자 별로 그렇게, 음, 티가 안 나네요. 사거리가? 사거리? 사거리 이게, 어, 이 정도? 음, 그래, 그래, 그래. 점점 맵이 헷갈리기 시작하는데. <laughs> 여기에, 아이고, 여기에 도끼 하나 있지 않니? 누가 주워가서 썼니 혹시? 아, 나 약간 안 쓴 도끼 여기에 기억하는데 내가.
도끼 가져가고 병 가져갔니? 병 놨니? 뭐야 이거 근데? 어, 아하, 아하, 어허, 이것들 봐. 참네. 이것들 봐. 내가 저거, 응? 절로 가면은 너네 단체로 일어나서 다굴 가겠다는 속셈. 안 통하지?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잘, 잘했다고 소문나지? 아이, 그저런 전혀 모르겠는걸? 전격으로 애들 지지라고 알려주는 것 같긴 한데 그거 아깝잖아. 저 몇 마리 죽이자고. 저거 몇 마리? 한 대, 대여섯 마리? <laughs> 어, 대여섯 마리 주-, 어, 근데 전기 그것도 좀 아까워서 차라리. 근데 얘 왜 한 방에 안 죽어? 그것도 변태인데. 아이고 아이고. 야, 이래서 사람들이 임마 눈 보면은 딱 간다 그랬다. 어? 눈 가리는 거 봐, 이거. 어, 너, 너 눈 떴어. 눈 뜬 거 봤고. 이놈 새끼. 쟤 눈 안 떴다. 어, 아, 이거 봐. 살짝, 살짝 보이죠? 눈, 눈빛. 아, 이거 봐, 이거 봐. 얘는 가려서 모르겠고. 야, 너 나랑 눈 마주쳤어. 나한테 일어나겠다. 어머, 쟤 봐라. 저기 밑에 있고. 쟤는 또 뭐야? 쟤 또 뭔데? 오우씨. 야, 여기 애들 다 잔다, 야. 취침 시간이야? 취침 포등하자. 허허, 이것들 봐. 각계 엎어야지. 여기? 어? 어이, 낚였다. <laughs> 다 달려주면 꿀잼? 어, 안되지, 안되지. 근데 여기 그럼, 자, 보자. 다리를 쏘면? 아, 이거 안되네. 유후! 아, 될 뻔했는데, 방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잠깐만, 좀비 소리나. 지금 같은 경우에 데미지가 이미 좀 박혀서 죽었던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런 놈들인데. 어, 땅, 땅 긁어? 땅 긁을 수 있니? <coughs> 아, 그런가? 한번 해봐야겠네요.
아, 예이씨. 샷건 줄 줄 알았으면 훨씬 편했잖아 게임. 어, 안돼. 어, 몇 발 있냐? 어, 깜짝이야, 씨. 어이! 깜짝이야가 아니고 진짜네. 아, 자꾸 이거 나, 어머, 얘 포즈 봐. 아, 편하게 죽지. 나 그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편하게 죽어, 얘야. 아이고. 냄냄냄냄.
Okay, door's locked. Windows secure.
창문은 또 안전해. 전혀 안 안전하죠?
Nothing's getting in here. Not even you, Hayes!
<coughs>
Find yourself another safe house! This place is locked tight! Understand? Shit. This is so fucked. Didn't sign up for this. It's okay. I'm gonna be okay. You're locked in, man. Just gotta wait it out. What the fuck was that sound? How did... How did that get in here? What the hell is that?
오우씨, 뭐야. 그 누나인가 혹시? 엘라스틴 누나야? 엘라스틴 누나인가? 세 발? 아, 근데 이거 세 발인데 그러면은 어떻게 되나? 두 발 남겨주는 거지? 어? 없어지지 마라. 짜증나니까. 그렇지. 아, 좋아. 어, 근데 권총이 좀 많이 썼다. 메비우스 애들이 삽질하는 걸 즐기는 누나의 목소리? 아. 어, 오, 아, 잠만. 여기. 어허, 어, 커피. 어우씨, 커피. 야, 뭐죠? 커피도 줄 정도로 빡세? <coughs> 어, 아, 오! 아, 여기 완전 그거구나. 어, 혹시 이런 거 보고 싶으신 분들 없죠? 잠깐만. 나 체력은 어떻게 보지? 아, 이렇게 보는구나. 커피 마셔야겠네요. 뭐야 이게? Smoke bolt! 빠르게 보고 싶어요. 아이고, 펑키님 언제부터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어서 오시고. 가끔 싸우는 것보다. 음, 오케이. 아, 발열제랑 그, 그런 섞어서 만들어? 어, good, good. 먹을 건 더 이상 없고. 일단 커피 마시고 저장하고. 언제부터 봤어요? 재밌어요? 어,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입 안 벌리고 마신다. 너 띠 걸림. 입은 벌리자. 뭐 원샷까지는 아니더라도 입은 벌리고 마셔야지. 어, 감사합니다. <coughs> 아, 업그레이드가 더 이상 안 되지 않아? 근데 저희 가면은 그거 주지 않을까? 어이, 구독 감사합니다. 육천 원? 육천 원으로 업그레이드 되나? 이거 업그레이드 할 게 있나? 육천 원으로?
Detective Castellanos, always a pleasure to see you.
아, 자꾸 이 누나 자꾸 얼굴 들이대. 이뻐갖고. 이쁘니까 봐줌. 어, 누나 근데 지금 머리 좀 풀어봐. 그럼 더 나을 거, 나을 것 같은데. 열쇠 없지? 샷건은, 아, 근데 여섯 발. 아, 샷건 여섯 발.
There's nothing wrong with being cautious, but you can't avoid fighting forever.
천 원에. 팔천 원, 팔천 원 모아야 되지 않나?
Maybe you should think about adding some combat skills.
전투능력 향상, 어, 훈수충. 누나 훈수 두는 거야? 나 훈수 두는 거 싫어하는데. 왜 훈수 두어? 아, 훈수 두네, 막. 전투 스킬 익히라고. 조준선님 크게 감사합니다. 글쎄? 천천히 쏘면 되지 뭐. 음흠. 스태미나도 슬슬 올려줘야 될까요? 킵. <coughs> 저 누나 계속 보니까 매력 있어? 어, 왜? 처음부터 매력 있었는데? 저 누나가 저래서 그렇지. 응? 저 누나 처음부터 이뻤어.